안녕하십니까. 동두천시의회 의정뉴스입니다. 동두천시의회는 지난 1월 21일부터 3일간의 일정으로 제239회 임시회를 개회했습니다. 박형덕 의장은 변화의 시간을 도모한 2013년을 되돌아보고 동두천 미군기지 주둔반대에 대한 시민들의 참여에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동두천시의회는 1월 21일부터 23일까지 3일간의 일정으로 제239회 임시회를 개회했습니다. 본회의에 앞서 박형덕 의장은 지난 한 해 많은 변화를 도모하며 시민과 함께 고통의 시간을 보냈고 특히 동두천 미군기지 무상양여 및 국가지원도시 지정을 위한 비상대책특별위원회 활동과 한미연합사단 창설부대의 동두천 주둔반대 시민총 궐기대회에 성원해주신 모든 시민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239회 임시회에서는 천마와 같이 하늘로 비상하는 동두천을 위한 동두천시장의 2014년 시정연설이 있었으며 홍석우 의원의 동두천 겨울축제에 대한 자유발언 시간이 함께 이어졌습니다. 이번 임시회에서는 천마의 해인 2014년을 맞아 동두천시장의 시정연설이 진행됐습니다.
조성 이를 위해 좁은 소요산역 광장을 2015년까지 30분 간격의 전철 운행시간 단축을 위한 코레일과 금년 내에 준공토록 하겠습니다.
동두천시장은 일자리 창출과 지역경제 회복을 위해 혼신의 노력을 할 것을 약속했으며 균형 잡힌 도시 건설과 관광 레포츠가 활성화된 도시 등 비상하는 동두천을 위해 누구나 일할 수 있는 경제도시 외 7개 과제를 선정해 추진해 나갈 것이라 밝혔습니다.
이렇게 우리 시민의 분명한 반대 의사를 표명하기로 둘째, 재해 없는 도시 균형자 겨울축제의 세계 7대 불가사의 하나로 꼽히는 우리 시에서도 소요산의 가을 단풍 축제를 단독 동두천민 그리고 향토문화재인.
홍석우 의원은 이에 앞서 우리 시의 소요산 눈썰매장을 사례로 제시하며 타 지방자치단체처럼 겨울축제를 준비하여 지역경제 활성화를 도모하자고 말했습니다. 2014년도 시정에 관한 부서별 보고가 이어져 한 해의 계획에 대한 질의 시간이 진행됐으며 3차 본회의에서는 장영미 의원의 6명이 건의한 세계시 행정구역 통합 찬반 의사결정 및 통합 촉구 건의안이 상정됐습니다. 2014년을 맞아 기획감사실을 시작으로 일반 현황 및 2014년 추진 목표 및 중점 시책에 대한 부서별 보고가 3일에 걸쳐 이어졌습니다. 이에 대한 질의의 시간도 주어졌으며 예산 현황도 각 부서별로 진행됐습니다. 이상으로 의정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